반복문과 제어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컴퓨터 언어에서는 데이터 구조에 있는 값을 접근을 할 때 for문을 사용해 데이터를 하나씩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일반적인 방법이지만 R에서는 이런 방법은 실행 속도의 문제로 그다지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for문, 그러니까 반복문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가끔 마주칠 때가 있는데, 그럴 경우를 생각해서 그래도 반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반복문에는 예, R에서는 세 가지 존재해요. 예, for문, while문, repeat문이 존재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예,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for문 같은 경우 예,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반복하는 구문이고, for loop는 벡터가 주어졌을 때 각각의 요소를 변수 i 여기에 할당하면서 각각에 대해서 블록 안에서 코드를 실행을 합니다. 그럼 이 예제를 한번 볼까요? 예. 그 for문 for라고 적고 가로를 하고 여기에 우리가 in이란 연산자를 사용해요. 그리고 in 연산자의 오른쪽은 그 for문이 돌면서 데이터를 하나씩 끄집어내고 싶은 대상을 적고, 왼쪽은 그 대상을 받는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럼 요 의미는 예, for문이 돌면서 예, for문이 실행되고 일부터 십까지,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하나씩 i에 집어넣고 출력을 하는 문장입니다. 이거 한번 같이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말씀드렸듯이 for 문제, for 예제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for라고 적고 예, i가 십부터, 아니, 일부터 십까지 숫자까지 하나씩 데이터를 꺼내오면서 그 꺼내온 데이터를 요 중괄호 블록 안에서 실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 i는 일부터 십까지 요 구문은 프린터가 되겠죠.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 숫자가 출력이 됩니다. 이번에는 while loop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for문보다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 while loop도 예, 사용하기 어렵지 않고 예, 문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문법은 while이라고 쓰고 안에 조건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조건이 참일 때 예, 수행, 수행할 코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주어진 조건이 참일 때 블록 안의 코드들이 실행이 되고 조건을 잘못 사용할 경우 무한 루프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래 예제는 for loop와 같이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출력하는 예제예요. for loop와 다르게 while문은 처음 초기 조건을 주셔야 돼요. i가 일로 할당이 되고 while문 안에서 i가 십보다 작다. 요 의미는 일이 십보다 작기 때문에 참이죠. 참이기 때문에 요 중괄호 안에 있는 구문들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예, i의 값이 실행이 되고 i의 값이 하나씩 더 들어가죠. 그럼 요 구문이 실행되고 난 뒤에는 i의 값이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이가 십보다 작기 때문에 얘도 참이죠. print 이가 되고 print 이가 되고 다시 하나가 더 늘고 삼이 되죠. 삼이 십보다 작기 때문에 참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중괄호 안에 있는 i print 삼이 되는 거고 다시 i의 값은 하나가 늘어나죠. 이렇게 i의 값이 예, 십까지 출력이 된 뒤, 십까지 출력이 된 뒤 i가 십일이 됐어요. 그러면 십일이 십보다 크나요? 아니죠. 거짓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while은 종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while문은 종료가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만약에 이 조건 i가 일씩 증가한다는 조건이 빠질 경우 이 while문 같은 경우 무한 루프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 i가 십보다 작을 때 하나씩 늘기 때문에 언젠가는 열 번만 돌면 십보다 커지게 되죠. 네, 요거를 빼버리고 예, i가 일이고 출력을 하게 되면 예, 계속 실행이 되죠. 컴퓨터 끌 때까지, 아니 R을 종료할 때까지 실행이 될 겁니다. 이렇게 while문은 조건을 잘못 걸게 되면 무한 루프에 빠질 가능성이 생깁니다. 이 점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repeat 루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repeat 루프는 다른 언어에서 do while문에 해당돼요. repeat 구문 안에서, 구문 안에서 반복을 제어할 수 있는 조건, 조건문 그리고 브레이크문을 같이 사용하셔야 돼요. 한번 형식을 보면 repeat 안에 요 중괄호 안에 반복해서 수행할 코드를 집어넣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예, i가 일이죠. repeat은 무조건 한번 실행이 되고 i가 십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얘는 실행이 안 되죠. 그래서 일이 출력이 되고 while문과 동일하게 예, i가 하나씩 늘어났기 때문에 이가 되죠. 그리고 다시 이 구문이 실행되고 이가 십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얘는 실행이 안 돼요. 그리고 다시 이가 출력이 되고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 i가 십보다 커졌어요. 그러면 브레이크 문을 만난 순간 이 repeat에 해당되는 요 구문은 종료가 됩니다. 반복문을 제어할 수, 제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루프처럼 블럭 내에 반복하는 코드를 break, next 문법을 사용하면 반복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브레이크문은 위에서 봤던 예제처럼 브레이크 문장을 만나면 반복되는 문장이 종료가 됩니다. next는 break와는 다르게 아예 반복되는 문장이 종료가 되는 게 아니라 현재 수행되는 반복문의 내용이 한번 중단이 되고 다음 반복, 반복이 진행이 돼요. 또 next를 만나면 중단이 되고 다음 반복이 진행되고, 그래서 브레이크는 아예 반복문을 종료를 하고 얘는 종, 블록을 중단하고 다음 반, 반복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아래 예제 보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i가 영이죠. i가 영이기 때문에 구보다 작죠. 그러면 이 값은 참이기 때문에 이 블록은 실행이 될 거예요. 이 블록은 실행이, 실행이 됩니다. 근데 i가 여기서 하나 더 커졌죠. 그러면 i가 i의 값이 일이 되죠. 일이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인가요? 아니죠. 그러면 이 블록은 실행이 안 되죠. 그래서 이 프린트문은 실행이 돼요. 그 프린트 일. 다시 위로 넘어가죠. 예, 일이 구보다 작기 때문에 요건 참이죠. 근데 다시 일에 일을 더하기 때문에 얘는 이가 됩니다. 이 나누기 이는 이의 값은 나머지는 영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블럭이 실행이 되고 next를 만나죠. next가 어떤 거라고 말씀드렸죠? next는 next를 만나면 현재 블럭은 종료가 되고 다음 반복으로 넘어가요. 그러면 얘는 요 얘를 만나는 순간 여긴 종료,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러면 i가 이가 구보다 작기 때문에 다시 요 조건이 들어가요. 이가 이에서 일을 더하면 삼이죠. 예, 삼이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아니죠. 그럼 요 구문은 실행이 안 되고 프린트문이 실행이 되죠. 이렇게 돼서 삼이 나오고, 다시 삼이 구보다 작다는 건 참이기 때문에 삼에 하나를 더해서 사로 만들어주고 사 나누기 이의 값은 나머지가 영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구문이 실행이 되고 next를 만나서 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반복문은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사가 구보다 작기 때문에 예, 요 구문이 실행이 되고 얘가 오가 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다 보면 결국 요 말은 일부터 구까지 수 중에서 예, 짝수만 출력해달라는 의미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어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예, if문과 else문에 대해서 알펴, 그러니까 살펴볼 텐데, 제어문은 프로그래밍에서 흐름을 제어하고 값에 따라 다른 코드를 실행하는 역할을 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제어문은 if문이죠. if문은 조건에 따라 코드의 수행 여부를 결정합니다. If 요 안에 컨디션 값이 참일 때는 요 블록이 실행이 되고, 만약에, 만약에 거짓일 경우 요 블록이 수행이 됩니다. true는 숫자 일을 의미하고 false는 숫자 영하고 같은 취급이 됩니다. 아래 예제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보죠. 체크의 값에 true로 입력했어요. 이 체크는 true인데 요게 일하고 같은지 물어보니까 얘는 말씀드렸듯이 예, 같이 취급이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예, true하고 일은 같기 때문에 print 요 문장이 실행이 될 거예요. 그럼 한번 예제를 한번 해볼게요. 예, 체크 값이 없네요. 체크 값이 true입니다. 나오죠? 이번에는 예, 체크 값에, 체크 값에 true 값 넣지 말고 예, 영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조건, 당연히 영과 일이 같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체크 값이 true가 아니, 아닙니다 라고 출력이 됩니다. 이번에는 함수로 알아볼게요. if else라는 함수가 있는데 엑셀의 if 함수와 매우 유사합니다. 예, 다수와 true, false 데이터를 한 번에 처리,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예, 조건문이 아니라 함수예요. 예, if else 일이 true와 동일하냐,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yes가 출력이 됩니다. 그러면 예, 반대로 false인지 그러면 no가 되겠죠.
이번에는 요 if else 함수를 사용해서 다수의 데이터를 한 번에 적용해보는 예제를 마지막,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X는 일부터 십을 갖고 있어요. 그쵸? X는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갖고 있고, 이 while문에서 이 x의 값에 하나하나 우리가 대입하는 게 아니라 얘는 벡터형이기 때문에 일부터 십까지 숫자의 숫자를 알아서 얘가 이 로직을 적용해요. 그러면 요 일부터 십까지 해당되는 벡터의 값에 예, 요 조건의 값이 들어가서 적용이 돼서 거기에 대한 결과가 출력이 됩니다. 당연히 일은 홀수고 이는 짝수고 이런 식으로 예, 열 개의 데이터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